자, 끊어두고 이제 백이 살리기 전에 하변을 먼저 또 살려둡니다.
네, 따내면 그때 이제 뭔가를 이제 움직여서 승부를 보겠다라는 뜻인데 흑이 여기서 바로 끊어가는 것 아니면 호구쳐 나가는 것 두 가지 정도 작전이 있을 것 같고요.
네.
오?
우와! 와, 진짜 멋있는데요.
묘수인가요? 이거
와, 이거 뭐죠?
보시죠. 이으면 따내면 이제 끊는 수 자체가 없어요.
와. 그냥 뚫고 나오면 되네요.
뚫고 나오면 됩니다. 아까는 이 수가 없으면 넘어갈 수가 있어서 백이 이런 수라도 선수로 하자는 뜻이었는데 다시 볼게요.
와. 와.
이으면 따내서 이 수도 후수입니다. 이거는 엄청 득받죠. 이렇게 둬도 그냥 따내겠다는 뜻이에요.
아.
끊으면 단수 치고, 그렇죠.
단수 치면 되니까요.
단수 치면 되니까. 이거 묘수네요.
와, 정말 멋있네요.
근데 묘수인데 왜 승률이 떨어졌죠?
<laughs>
<laughs> 묘수인데 왜 떨어졌죠? 엄청 멋있는데.
이제 백이 끊을 수가 없으니까.
네, 지금 연결돼 있어요.
와.
야, 이거 이거는 이제 선택을 하라는 뜻이네요. 이으면 뭔가 이쪽 수상전으로 승부를 가겠다.
아,
흑이 이쪽을 가일수하면 따내서 2패로 다시, 네.
패를 하겠다.
우선 그래도 일선 들여다본 수는 승률, 인공지능 승률은 모르겠지만 제 눈에는 엄청난 묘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박정환 선수 그새 물통 한 병을 비웠습니다.